안녕하세요. 어, 이 교시 강의를 이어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교시에서 관계 형성이 도대체 뭔가, 아, 그 개념서부터 설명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좀 설명을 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첫째는 생활 경험과 문화적 배경의 차이 때문에 장애 요인이 생길 수 있다. 이 부분을 봤고, 그 다음에 이제 의사소통의 결핍이라든지 또 클라이언트 충분, 불충분 이런 것을 관계 형성을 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직의 경직성에서도 그 다음에 전이와 역전이를 봤어요. 이 부분에서는 클라이언트에 저항하는 거죠. 저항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내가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원죄인 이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 저항을 받는 거죠. 그럼 이건 뭐냐면 관계 형성을 방해를 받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가 어떤 목적을 세워놨는데 그 목적 달성을 어렵게 만든다. 그런 얘기예요. 음, 이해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하면 저항의 이유가 뭘까? 어, 저항의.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클라이언트가 아, 인테이크 과정에서 서비스를 우리 조직에서, 우리 기관에서 관련된 정책에 의해서 서비스를 함에 대해서 그걸 이해를 잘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 이해를 한 거죠. 그러면요, 내가 알고 있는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데 이 기관에서는 그런 서비스를 할 수 없는 기관이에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저항을 하겠죠? 이해되셨어요? 다음에 두 번째, 사회복지사에 대한 부정적 감정을 갖고 있을 경우에는 저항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똑같은 상황인데 어떤 사람을 만나면 긍정적 감정을 가지고 내 마음을 이렇게 드러내놓고 마음의 문을 열고 대화가 가능한 상대가 있는가 하면, 또 그분을 만났을 때 내가 갑자기 부정적인 감정이 생겨서 마음의 문을 클로즈하고 대화를 하지 않는 그런, 이 대화를 하지 않는다는 것도 저항이거든요. 어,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클라이언트가 두려움을 갖는 거예요. 특히 이제 여러분 장기 치료에서 프로이드 이론을 갖고 이 정신 분야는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 이제 이런 부분에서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클라이언트가 우리 기관에서 하는 서비스, 내가 할 수 있는 전문적 기술을 할 수 있는 것을 충분하게 설명을 해줘야 되고, 이 기간 동안에 이런 일을 내가 도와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면 이해가 됐으면 그 서비스를 받으니까 불협화음이 없겠죠. 거기다가 사회복지사를 신뢰하고 긍정적 감정을 가질 때는 어떻게 됐어요? 서비스 효과가 높겠죠? 거기다가 클라이언트가 사회복지사를 신뢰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결과가 상승될 것 아니겠어요? 아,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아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고맙겠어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인지하시고 도움을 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함께 드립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하고 다뤄야 할 부분 넘어가죠. 그러면 클라이언트가 어, 저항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클라이언트 저항을 다루기 위한 뭐 어떤 전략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무조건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랬을 때에 에, 요 내용을 소개를 하겠어요. 첫 번째는 클라이언트로 하여금 어떻게 돼요? 어, 여기서 중요한 거죠. 어, 어, 분노감과 적대감을 표현할 수 있도록 부정적 감정들을 수용해 줘야 돼요. 이게 참 중요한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인데, 서비스를 더 이상 받지 않아도 되기 위해서는 그 자신이 어, 어떻게 해요? 변화해야 한다는 것을 인식시켜 주어야 돼요. 이해되시죠? 어. 첫째는 분노감을 가지고 있던 적대감을 가지고 있을 때 그걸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고요. 부정적인 감정을 수용을 하고 그걸 긍정적인 감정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해야 되는데, 두 번째는 서비스를 더 이상 받지 않아도 되기 위해서는 자신이 변해야 되는 사실을 인식을 시켜주면 다음에 또 어, 여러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 변화에 대한 계획을 어, 수립하기 위해서 사회복지사와 협력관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인식시켜 줘야 된다는 거죠. 네 번째, 이건 또 중요한 말인데 강점 관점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라이언트 가진 강점이 있어요. 본인은 잠재력이 있다고. 이것을 끄집어내서 개발시켜주는 그 다음 문제고, 일단 지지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 다음 다섯 번째, 서비스의 방법이라든지 또 서비스의 내용에 대한 구체적이면서 진실한 정보를 제공해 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앞에서 다루었던 장애 요인들을 우리가 좀 해결할 수 있는 전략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아, 이해가 됐으면 참 좋겠어요. 아, 좀 넘어가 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관계 속에 이루어진 많은 이제 이 전략을 대처하는 방법도 있고 전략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도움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교시를 이제 여기서 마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마치면서 혹시 어, 이 지금 두 번째 수업을 쫙 들으면서 내가 관계 형성을 할 때 내가 가진 장애는 뭘까? 앞으로 고쳐야 될 점은 뭘까? 그리고 내가 앞으로 뭘 배워야 될까? 이런 걸 좀 메모를 하셔서 어, 삼 교시 출석을 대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단톡방이나 아니면 여러분 제 개인 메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스크랩을 해 놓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참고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